라는 공연 안에 되게 많은 얘기가 있어서 되게 어떤 얘기를 하는 배우들도 매일매일 어느 드라마의 어느 장면에 어느 얘기에 막 집중하는 게 달라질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뭐 전쟁하는 씬에 예를 들어 재밌게 했다고 하면 어느 때는 그냥 동화하는 씬이 또 재밌고, 그래서 계속 집중하는 게 좀 그게 환상동화의 <laughs> 되게 큰 매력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되게 다양한 모습들이 많아서 전쟁 광대도 굉장히 다양한 모습이 있으니까 거의 한 캐릭터라고 얘기하기 사실상 힘들 정도로 네, 다양한 모습이 있어서 너무 볼거리도 그리고 충분히 그렇다고 막 너무 쇼적이거나 드라마가 또 없는 공연도 아니어서 그래서 연습할 때도 되게 힘들면서 재밌고 무대에서도 참 힘들면서 재밌는 것 같아요. 네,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소리 지르는 것도 워낙 많아서. 근데 너무 재밌게 할 수 있는 공연을 만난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너무 행복하게 공연하고 왔습니다. 막공까지 제가 제 컨트롤, 방심함 컨트롤하면서 잘 무사히 이야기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저희 촬영 여기까지 할게요.